왜 사람마다 내가 맞다고 확신할까요? 왜 서로 다른 의견을 들을 수 없을까요? 17세기 프랑스 철학자 데카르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상식은 모든 사람에게 충분히 있다. 문제는 아무도 부족하다고 생각하지 않는 것이다. 이 말을 처음 들었을 때 저는 잠시 멈칫했습니다. 뭔가 날카로운 비수가 가슴을 찌르는 느낌이었습니다. 우리는 모두 자신이 상식적인 사람이라고 믿습니다. 합리적이고 객관적이며 현실적인 판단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혹시 당신의 상식은 정말 상식일까요? 오늘 우리는 데카르트가 던진 이 날카로운 질문을 함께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당연하다고 믿는 것들, 의심하지 않고 살아온 것들, 그것이 정말 진실인지 한 번쯤 되돌아볼 시간입니다. 데카르트가 말한 상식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런 상식이 아닙니다. 그는 상식을 누구나 가지고 있다고 믿는 판단 능력이라고 정의했습니다. 쉽게 말하면 사람들이 자신의 생각하는 방식을 절대로 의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재미있는 점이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스스로를 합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내 판단은 옳고, 내 경험은 진실하며, 내 생각은 현실에 기반한다고 믿습니다. 그런데 데카르트는 바로 이 지점을 비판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신의 사고방식을 검증하지 않은 채 그대로 굳혀버린다는 것입니다. 데카르트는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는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말을 단순히 생각하면 존재한다는 의미로 받아들입니다. 하지만 그의 진짜 의도는 달랐습니다. 존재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의 생각을 철저히 의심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매일 내리는 판단들, 옳다고 믿는 가치관들, 그것들은 언제 한 번이라도 제대로 점검된 적이 있을까요? 대부분은 어릴 때부터 주변 환경에서 자연스럽게 습득한 것들입니다. 부모님이 말씀하신 것, 학교에서 배운 것, 사회가 요구하는 것. 이런 것들이 우리 안에서 상식이라는 이름으로 굳어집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것을 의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모두가 그렇게 말하니까요. 내 주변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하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착각합니다. 이것이 진리라고, 이것이 상식이라고, 이것이 옳은 길이라고 말이죠. 그런데 왜 사람들은 자신의 상식을 의심하지 않을까요? 첫 번째 이유는 확증편향 때문입니다. 우리는 자신이 믿고 싶은 것만 찾습니다. 내 생각과 일치하는 정보는 받아들이고 다른 정보는 무시합니다. 뉴스를 볼 때도, 사람들과 대화할 때도, 책을 읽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이미 자신의 결론을 정해놓고 그것을 뒷받침할 근거만 찾아다닙니다. 상식은 진리가 아닙니다. 상식은 습관적인 믿음입니다. 오래 반복되어 익숙해진 생각일 뿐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것을 진리라고 착각합니다. 왜냐하면 의심해 본 적이 없으니까요. 두 번째 이유는 인지적 편안함 때문입니다. 생각을 바꾸는 것은 굉장히 많은 에너지를 소모합니다. 내가 평생 믿어온 것을 뒤집는다는 건 두렵고 불편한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존의 믿음을 유지하는 쪽을 선택합니다. 그게 가장 편하니까요. 사람들은 변화를 원한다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변화를 두려워합니다. 특히 자신의 생각을 바꾸는 것은 더욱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그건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방식을 부정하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자존감 방어입니다. 내가 틀릴 수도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건 불안한 일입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내가 옳다는 결론을 고집합니다. 그래서 논쟁이 벌어지면 사실을 확인하는 것보다 자신의 입장을 방어하는 데 더 집중하게 됩니다. 상대방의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다음에 무슨 말로 반박할지 생각합니다. 상대의 논리를 이해하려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내 주장을 관철시킬지 고민합니다. 대화는 이미 싸움이 되어버립니다. 네 번째 이유는 경험의 과대평가입니다. 우리는 자신의 경험을 보편적 진실로 확대합니다. 내가 살아보니까 이게 맞아라는 식의 사고 오류에 빠집니다. 하지만 내 경험은 나만의 것일 뿐입니다. 그것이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법칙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어떤 사람은 고생 끝에 낙이 온다는 말을 진리처럼 믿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그렇게 경험했으니까요. 하지만 다른 사람은 고생만 하다가 결국 무너진 경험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것이 맞을까요?
둘 다 맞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둘 다 틀렸습니다. 왜냐하면 개인의 경험은 보편적 진실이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자신의 상식을 의심하지 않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문제가 생깁니다. 상식이 서로 충돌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첫 번째로 세대 갈등이 생깁니다. 부모 세대의 상식과 젊은 세대의 상식은 다릅니다. 부모님은 회사에 충성하면 평생 보장받는다고 배웠습니다. 하지만 지금 젊은 세대는 회사는 나를 지켜주지 않는다고 경험했습니다. 둘 다 자신의 시대에서는 맞는 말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서로가 내가 맞다고 믿는다는 것입니다. 부모님은 요즘 젊은이들은 참을성이 없다고 말합니다. 젊은이들은 부모님은 시대가 변한 걸 모른다고 말합니다. 대화는 평행선을 달립니다. 왜냐하면 서로의 상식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인간관계에서 오해가 생깁니다. 어떤 사람은 직설적으로 말하는 게 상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솔직한 게 좋은 거 아냐? 하지만 다른 사람은 돌려 말하는 게 배려라고 배웠습니다. 그렇게 직접적으로 말하면 상처받잖아. 누가 맞을까요? 둘 다 맞습니다. 그리고 둘 다 틀렸습니다. 말투, 방식, 가치관의 차이는 단순히 상식의 차이일 뿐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것을 인격의 문제로 받아들입니다. 저 사람은 이기적이야. 저 사람은 무신경해. 이렇게 판단해버립니다. 세 번째로 일터에서 갈등이 생깁니다. 어떤 사람은 야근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열정을 보여주는 것이 상식이라고 배웠으니까요. 하지만 다른 사람은 정시 퇴근이 권리라고 생각합니다. 일과 삶의 균형이 상식이라고 배웠으니까요. 업무 방식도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보고를 자세히 하는 게 책임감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사람은 결과만 말하는 게 효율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속도에 대한 기준도 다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빠른 것이 다른 사람에게는 느린 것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상대를 비상식적인 사람이라고 판단합니다. 저 사람은 일을 대충 해. 저 사람은 너무 꼼꼼해서 답답해. 하지만 진실은 이것입니다. 상식은 서로 다를 뿐입니다. 누구나 자신이 상식적인 사람이라고 착각하고 있을 뿐입니다. 데카르트는 바로 이 지점에서 경고를 합니다. 의심하지 않는 사람은 절대 성장하지 않는다. 데카르트의 핵심 논리는 이것입니다. 진짜 상식은 의심에서 출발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아는 것은 정말 맞을까? 이 질문을 던지는 순간 우리는 진짜 지혜에 한 걸음 다가갑니다. 검증되지 않은 믿음은 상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편견입니다. 우리가 의심 없이 받아들인 모든 것들, 그것이 바로 편견입니다. 그리고 편견은 우리의 성장을 막습니다. 우리가 흔히 하는 착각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지혜로워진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나이는 단지 시간의 축적일 뿐입니다. 같은 생각을 반복하며 산 20년과 끊임없이 자신을 의심하며 산 5년 중 어느 것이 더 지혜로울까요? 경험이 쌓이면 진실을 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경험은 개인의 것일 뿐입니다. 내 경험이 옳다고 해서 다른 사람의 경험이 틀린 것은 아닙니다. 익숙함이 상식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익숙함은 그저 반복일 뿐입니다. 매일 같은 길을 걷는다고 해서 그 길이 유일한 길은 아닙니다. 데카르트가 내린 철학적 결론은 이것입니다. 자신의 생각을 의심할 수 있는 사람이야말로 가장 지혜롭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겸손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진짜 지성은 내가 틀릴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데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그 순간 우리는 새로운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그 순간 우리는 성장할 수 있습니다. 현대 심리학도 이것을 증명합니다. 심리학자들은 지적 겸손이라는 개념을 연구합니다. 이것은 내가 틀릴 수 있음을 인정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그리고 연구 결과는 놀랍습니다. 지적으로 겸손한 사람일수록 더 많이 배우고, 더 빨리 성장하며, 더 좋은 관계를 맺는다는 것입니다. 인류가 가진 가장 강력한 성장 도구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내가 모른다는 것을 인정하는 능력입니다. 이것을 인정할 때 우리는 배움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메타인지라는 개념도 있습니다. 이것은 나는 지금 무엇을 알고 있고 무엇을 모르는가를 아는 능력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자기 판단의 정확도를 과대평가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은 자신의 지식을 실제보다 30%에서 50% 정도 높게 평가한다고 합니다. 나는 이것에 대해 잘 안다고 생각하지만 막상 설명하라고 하면 제대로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진짜 전문가와 아마추어의 차이는 지식의 양이 아닙니다. 자신이 모르는 것을 아는 능력의 차이입니다. 진짜 전문가는 자신의 한계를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마추어는 자신이 다 안다고 착각합니다. 갈등 해결의 첫 단계도 여기서 시작됩니다. 우리는 보통 상대의 의견을 바꾸려고 합니다. 내가 틀렸어. 내 말을 들어봐. 하지만 이것은 효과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상대방도 똑같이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진짜 갈등 해결은 상대의 의견이 아니라 내 판단의 한계를 먼저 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혹시 내가 놓친 것이 있을까? 상대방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일까? 이 질문을 던지는 순간 대화의 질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데카르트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상식은 내 것이 아닙니다. 상식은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내 경험, 내 생각, 내 판단이 전부가 아닙니다. 다른 사람의 경험, 다른 생각, 다른 판단도 존중받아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함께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생활에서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지혜로운 인간관계를 위한 5가지 원칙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 내가 맞다는 생각이 드는 순간 잠시 멈추세요. 우리는 감정적으로 반응할 때가 많습니다. 상대방이 내 생각과 다른 말을 하면 즉시 반박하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그 순간 잠시 멈추세요. 그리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지금 감정으로 말하고 있는가? 아니면 사고로 말하고 있는가? 감정으로 하는 대화는 싸움이 됩니다. 사고로 하는 대화는 성장이 됩니다. 같은 주제를 다루더라도 접근하는 방식에 따라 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두 번째, 상대의 상식은 어디서 왔는지 질문하세요. 사람들은 이유 없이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성장 환경, 살아온 시대, 겪은 경험이 그들의 상식을 만들었습니다. 이것을 이해하려고 노력하세요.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이 질문 하나가 대화를 바꿉니다. 상대방은 자신의 이야기를 할 기회를 얻고 당신은 상대방을 이해할 기회를 얻습니다. 그리고 이해는 공감으로 이어집니다. 세 번째, 결론보다 이유를 들으세요. 우리는 보통 결론에만 집중합니다. 내 생각은 틀렸어. 내 생각이 맞아. 하지만 진짜 대화는 이유에 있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나요? 어떤 경험이 있었나요? 무엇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나요?
이렇게 물으면 대화의 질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서로의 차이점이 아니라 공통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공통점에서 새로운 해결책이 나옵니다. 네 번째, 나의 경험을 기준으로 삼지 마세요. 내가 그때는 이렇게 했는데 내 경험상 이게 맞아, 이런 말을 조심하세요. 개인의 경험은 보편적 진실이 아닙니다. 당신에게 효과가 있었던 것이 다른 사람에게도 효과가 있으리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해보세요. 내 경험은 이랬어. 하지만 당신의 상황은 다를 수 있겠네. 이 한마디가 상대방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다섯 번째, 틀렸음을 인정하는 용기를 가지세요. 진짜 지성은 내가 틀렸다에서 시작됩니다. 데카르트도 모든 지식을 의심하면서 철학을 출발했습니다. 그가 위대한 철학자가 된 이유는 많이 알아서가 아닙니다. 자신이 모른다는 것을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미안, 내가 잘못 생각했어. 네 말을 듣고 보니 그럴 수도 있겠다. 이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진짜 어른입니다. 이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진짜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틀렸음을 인정하는 것을 약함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정반대입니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할 수 있는 사람이야말로 가장 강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자존심보다 진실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데카르트가 말한 상식은 우리를 비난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는 단지 우리에게 질문을 던지는 것입니다. 당신은 정말 생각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저 익숙한 생각을 반복하고 있을 뿐입니까? 우리는 모두 상식적이고자 합니다. 합리적이고 객관적이며 현실적인 사람이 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자신의 생각을 절대 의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가 맞다는 확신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확신이 우리를 가둡니다. 새로운 생각을 받아들이지 못하게 하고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듣지 못하게 하며 성장의 기회를 놓치게 만듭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선택이 있습니다. 계속해서 내가 맞다는 확신 속에서 살 수도 있고, 내가 틀릴 수도 있다는 겸손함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전자는 편안합니다. 변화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하지만 성장이 없습니다. 후자는 불편합니다. 자신을 계속 의심해야 하니까요. 하지만 거기에 진짜 지혜가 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당신이 지금까지 살면서 가장 크게 성장한 순간은 언제였나요? 아마도 자신이 틀렸다는 것을 깨달은 순간이었을 것입니다. 내가 믿었던 것이 무너지고 새로운 시각을 얻게 된 순간이었을 것입니다. 그 순간은 고통스러웠을 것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자유로웠을 것입니다. 오래된 틀에서 벗어나 새로운 세계를 보게 되었으니까요. 우리는 모두 그런 순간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순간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 순간을 환영하는 것입니다. 나는 틀릴 수 있다. 이 한 문장이 당신을 자유롭게 만듭니다. 나는 모를 수 있다. 이 한 문장이 당신을 성장하게 만듭니다. 당신의 생각도 옳을 수 있다. 이 한 문장이 관계를 회복시킵니다. 데카르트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의 상식을 의심하세요. 그것이 진짜 지혜로 가는 첫걸음입니다. 나의 상식을 의심하는 순간 지혜의 문이 열립니다. 상식은 모두에게 있지만 지혜는 자신을 의심하는 사람에게만 있습니다. 오늘 하루 당신의 생각 중 단 하나만이라도 의심해 보세요. 이것이 정말 맞을까? 다른 방식은 없을까? 상대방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일까? 이 작은 질문 하나가 당신의 세계를 바꿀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당신은 진짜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